박도사 철학TV.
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박도사 철학방송입니다. 이 사법부의 수장인 김명수 대법원장이 거짓말을 해가지고 온 나라가 난리가 났습니다. 이 대법원장은 정말로 존엄과 존경을 받는 그러한 사람인데, 이 사람이 불과 일 년도 안 된 일을 가지고 이 사람이 자기 부하법관을 상대로 했는 말을 안 했다고 거짓말을 하고, 그리고 그것을 언론에서 들통이 나니까 이 녹취록이 공개가 되니까 국민한테 송구하다는 이야기를 했는데요. 정말 이것은 민주주의에서 있을 수가 없는, 완전히 민주주의가 파괴가 되는 그러한 징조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법원이라는 것은 사람의 인신을 구속할 수 있는 그러한 막강한 권한이 있기 때문에 이 법원이 썩으면은 생사람이 감옥을 가는 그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어떻게 대법원장이 집권 여당의 눈치를 봐가지고 그 임성근이라는 그 부장판사님과 대화하는 과정에 탄핵이라는 말을 분명히 자기가 했는데 끝까지 자기가 안 했다고 주장을 하고, 그리고 언론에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, 하도 하도 안 되니까 이 임부장 쪽에서 녹취록을 공개를 하니까 늦게 와가지고 이제서 기억이 잘 나지 않아가지고 송구하다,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다는 것은 정말 우리나라의 대법원장이 정말 한심해도 너무나 한심하다. 우리 국민들은 누굴 믿고 살아야 되나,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. 이 판사가 방망이를 한번 잘못 두드리면 생사람도 감옥에 가야 되는데, 어떻게 판사 중에서도 최고의 어떤 기관인 대법원에서 그것도 최고의 수장인 원장이 어떻게 불과 일 년도 안 되는 그러한 민감한 사안에 대해 가지고 자기가 했던 말을 안 했다고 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정말 그렇게 무겁고 엄중하고 권위적인 자리에 있는 사람은 정말로 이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 책임에 대한 답은 하나도 안 하고 송구하다는 것은 정말 국민을 우롱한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김명수 대법원장은 국민 앞에 송구하다고 할 것이 아니라 먼저 사표를 내고 당당하게 진실을 밝히는 것이 국가와 민족을 위한 최소한의 도리다, 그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김명수 대법원장님의 사주가 어떤지, 왜 신축년에 이 사람이 거짓말을 한 것이 들통이 났는지 사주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김명수 대법원장의 사주를 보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오십구 년도 기해생에 출생을 했습니다. 올해 돼지띠인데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육십삼 세가 되었습니다.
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간이 보면은 정화일간입니다. 이 정화라는 것은 강렬한 어떤 불의 기운을 받고 에너지를 받고 이분이 태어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분 사주의 특징을 보면은 정화일간 옆에 갑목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, 인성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갑목은 불이, 이 갑목은 나무가 되고 정화는 일간인 정화는 불이기 때문에 유신유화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장작과 불의 궁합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 사람은 정인의 역할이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인이라는 것은 굉장히 머리가 좋고 공부를 잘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십 대 때에 신미대운 때 이 사람이 사법고시에 되었습니다. 그 당시의 사법고시는 지금의 어떤 로스쿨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정말 엄청난 어떤 어렵고 힘든 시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경쟁을 해가지고 판사는 공부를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 판사를 하고 그 다음에 검사를 하고 공부가 안 되는 사람들이 대부분 보면 변호사로 나가는데요. 이분은 판사까지 임관을 했다는 것은 굉장히 머리가 좋고 그리고 열심히 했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이 사람이 임부장 판사와 대화를 했는데 그것이 화근이 돼가지고 올해 거짓말을 하고 그리고 들통이 나고 전 국민이 실망하고 질타를 받는 이러한 지경에까지 왔는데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의 어떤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갑목 정인이 공격을 당했기 때문에 이러한 처지까지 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작년에 경자년 같은 경우에는 경금이 이 사람의 어떤 이 갑목을 치는, 정말 이 사람의 가장 중요한 자리에 있는 갑목을 공격하는 그러한 어떤 운에 부딪히다 보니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집권 여당의 눈치를 보고 되고 사법부가 정말 공정하지 못하고 집권 여당의 눈치를 본다는 것은 정말로 그 나라는 미개한 나라로 가게 되고 국민은 불행하게 됩니다. 정말 이 사법부라는 것은 정말 엄정하고 공평하게 해야만이 국민이 믿고 의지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사법부의 수장이 어떻습니까? 집권 여당의 눈치를 봐가지고 자기 할 일을 안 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더 나쁜 것은 이 사람이 어떻습니까? 자기가 했는 말을 안 했다고 거짓말을 했는 것은 정말 이것은 정말 기관장으로서 있을 수 없는 그러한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신축년 같은 경우에 김명수 씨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? 천간과 지지가 이 신금은 또 갑목을 또 치는 공격하는 그러한 형태가 되고 지지는 축술 형살이 되기 때문에 천충지충이 천간과 지지가 다 공격을 당하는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러한 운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쨌거나 제가 보기에는 이 운을 떠나가지고 김명수 씨는 정말 국민한테 송구하다고 될 것이 아니고 정말 최고의 자리에 있으면 그만큼 책임도 크기 때문에 당당하게 사표를 내고 국민 앞에 진실을 밝혀주는 것이 최소한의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닌가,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. 예, 감사합니다.